연마! 태양이 오구냐? 그런 씨발, 아유. 연마!
선생님.
태양이 오구냐? 여기 왜 이렇게 왔어?
그냥 놔둬. 그냥 놔둬.
놔주세요. 아니, 막지 마세요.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.
너 여기 왜 왔어?
이리 와보세요.
오늘은 자유잖아요.
이리 와보세요. 막지 말고.
이재명 화이팅!
막지 마세요.
이야기 좀
손 내려요. 손 내리고 얘기하세요. 손 내리고 얘기해요. 하실 말씀 하세요.
아니, 태양이 오구냐고. 여기 왜 왔어? 분당에 가. 분당에 가서 싸워. 여기 쪽팔려. 여기 오는 자체가.
선생님 어떻게 되시냐고.
나 여기 20년 살았어.
이유가 뭡니까?
왜 여기 와 있어?
그러면 왜 당신은 여기 와 있어요? 왜 그래요? 우리가 자유잖아요.
네 고향.
왜 그러세요?
네 지역구로 가라고.
우리에게 행동하지 마셔요. 야! 이재명! 어른답게 행동하세요. 더 크게! 더 크게! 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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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하지 마, 이 새끼야! 욕하지 말라고! 어른답게 행동하세요! 어른답게!
이재명!
우리가 오라겠다니까, 우리가! 우리가 오라겠다니까! 너무 좋아요!
많이 드세요. 많이 드세요. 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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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!
더 크게! 이재명! 이재명! 나도 한번 찍었어. 여기 보세요. 한 번만 찍을게요. 여기 보세요. 아니, 여기 잠깐만 찍어. 여기 잠깐.
나이 먹고 술 처먹고.
아빠 화이팅!
동영상이에요.
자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자. 택시 타고.
역시 역시 담대하셔.